사람이 뭘 안다는 건 자기의 용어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사전을 보고 읽는 건 아는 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재해석이 무지 중요한 개념인데, 재해석은 뭐냐면 한번 실행을 해보고 나서 개념을 다시 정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언어로 하면 가장 좋은 거죠. 이걸 대학들이 뭐라 그러냐 하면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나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으면 최고라고 치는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짧고 간결하게 설명해야 됩니다. 그거, 에, 또, 그 거시기 뭐 이런 거 막 들어가면 안 되고 간단한 핵심적 키워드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근데 그걸 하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처음에는 반 페이지로 설명하던 걸 다음에 5줄로 줄이고 한 줄로 줄이고 한 문장으로 줄이고 키워드 하나로 딱 설명할 때까지 얘가 그걸 줄이기 위해서 뇌에서 끊임없이 사고를 하겠죠. 그게 그 아이의 실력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간결하게, 그리고 줄이는 과정이 바로 심화 과정입니다. 줄이는 과정이. 대부분의 수능을 다 맞았던 애거나 학교에서 1등을 했던 애거나 뭐 공신이라고 이름을 걸칠 만한 애들 대부분은 저런 노하우가 있어요. 근데 저마다 다른 거야. 어떤 애는 써보고 되는 거고, 어떤 애는 자꾸 반복해서 되는 거고, 어떤 애는 누구한테 설명하면서 되는 거야. 자기만의 저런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개념을 해보고 나선 반드시 재정립을 해야 되죠. 바둑을 두고 나면 바둑 프로 기사들, 고수일수록 바둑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뭘 해봐요? 복기를 해보죠. 8급이 복기를 제일 안 해요. 빨리 때려치고 한 판 더 둬야 돼. 그게 선행학습입니다. 센 한 바퀴 돌리고 또 돌려야 돼. 가장 무식한 방법이죠. 한 번에서 막히면 그걸 복기해 왜 틀렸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재해석의 과정이 반복되면서 더 이상 수정이 필요 없어. 그러면 내가 완벽히 이해한 겁니다. 그러면 뭐가 됐다고 해도 돼요? 개념이 완성됐다고 해도 되죠. 그래서 자기에게 설명이 가능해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에 적용하는데 사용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거를 중1이 중1 것까지를 다 하면 선행학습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중1 것도 이게 안 되는 애가 자꾸 하면 아침 먹은 게 소화가 안 됐는데 계속 뭘 먹는 거죠. 소화불량. 제일 좋은 게 소화불량. 최악은 변비와 위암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해석의 개념이 명확해야 된다. 그리고 저기 두 번째 나와 있는 다른 이에게 설명이 가능해야 된다.
그 실리콘밸리가 미국에서 잘 나가잖아요. 실리콘밸리가 꼭 하는 게 있대요. 지역에 있는 초등학교에 가서 제품 설명회를 제일 먼저 한답니다. 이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그래서 초등학생이 알아듣고 좋아하면 출시고, 걔들이 못 알아들으면 다시. 왜? 이건 절대 잘 팔릴 리가 없는 거야. 자기보다 모자란 사람에게. 아인슈타인도 얘기했습니다. 바보에게 자기 이론을 설명할 수 없으면 그 이론은 완성된 게 아니다. 끊임없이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동생에게, 엄마에게. 이제 중학교가 되니까 엄마들이 더 딸리는 거 맞잖아요? 엄마에게 설명해보고 그거를 잘하는 게 이스라엘 애들이죠. 둘이 도서관에서 맨날 둘이 설명하고 떠드는 거잖아. 그게 하브루타, 요즘 유행하는. 설명해야 돼요. 떠들어야 됩니다. 위나 아래나 어른이나 애나. 남편한테 열받을 때가 있죠. 설명을 안 해주면. 그 일이 옳더라도 설명하는 과정이 생략이 되면 왜 하는지가 명확하지 않은 거죠. 그게 또 다른 공부의 한 측면인 협업과 팀워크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역량을 키우는데도 보탬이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100점을 받았어도 혼자 공부한 100점보다 같이 공부한 100점에 대학들이 가치를 두는 게 그런 이유다.